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지금 이 차량 오늘 설명드릴 게 너무 많은 차량인데요. 작업 내역이 약 50개 정도가 됩니다. 그래도 제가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놓치는 부분 없이 꼼꼼하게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차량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4륜 왜건 12인승 모던 베이스로 제작된 차량이고요. 19년식 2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이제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것처럼 그냥 아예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휠기스 하나 없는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뭐 광택까지 이제 완료를 했기 때문에 뭐 거의 신차랑 동일한 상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에 일단은 옵션 붙어 있는 것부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아마사 3m급 이제 어닝이 달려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닝 조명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피아마사 어닝 중에 이제 최고급 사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50A짜리 한전 충전기 들어가 있고, 이게 간이 테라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테라스는 이제 전 차주분께서 자작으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저희가 다 인수를 받아서 왔고, 하중도 이제 500kg까지 견디는 이제 그런 테라스입니다. 천장에는 맥스팬 그리고 스카이라이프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툴레 가로바 설치되어 있고요. 양쪽 사이드 스텝 이렇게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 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 차량은 하부 언더코팅을 2회에 걸쳐서 진행을 한 차량입니다. 하부 언더코팅 이렇게 2회에 걸쳐서 작업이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방 센서까지 추가로 장착을 해서 안전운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3000km까지 견인 가능한 견인력을 가지고 있는 견인 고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뭐 사용 흔적이 뭐 거의 없는 이제 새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반 등급에 들어가는 휠 타이어로 이제 순정 휠 타이어로 교체를 하셨고, 최상위 버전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신 휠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역시 그냥 신품 상태 그대로, 그리고 언더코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쇼바를 위로 살짝 올려서 이제 노지를 만약에 가시거나 그럴 일이 있을 때 불편함 없도록 이제 쇼바도 이제 약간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렁크에는 이렇게 천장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사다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뒤쪽에서부터 진입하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트렁크에 이렇게 조명 설치되어 있고 풀 엠보싱 작업 되어 있습니다. 실내 전체 풀 엠보싱 작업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침상 보시게 되면은 이 침상이 일반 합판이 아니고 이제 멀바우 나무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튼튼하고요. 일반 합판이랑은 이제 단가 차이도 많이 나고 내구성에도 이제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멀바우 나무로 제작됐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침상 밑으로는 이제 전부 다 수납함입니다. 뭐 이쪽에는 어닝 텐트 들어가 있고, 뭐 모기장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인버터랑 이제 그런 게 들어가는데요. 이 차량은 인산철 300A, 올텍 인버터 2.7kW, 그리고 주행충전 140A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좌측에는 외부 전기 사용하실 수 있는 220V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선반, 그리고 무드등, 그리고 에어컨 히터 토출구 전부 다 연결해 놨고요. 이게 메인 컨트롤 패널입니다. 이제 여기서 모든 전기장치와 가전 여기서 통제를 하게 되고, 이쪽에도 220V, 12V 사용할 수 있는 전기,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역시 이렇게 수납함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도 이렇게 전체 수납함, 그리고 그 위쪽에 LG TV 들어가 있습니다. 스카이라이프 시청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힌지가 달려 있어서 이제 원하시는 각도로 이제 움직이면서 TV 시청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뒤로도 이렇게 무드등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이제 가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쪽 역시 제 멀바우 나무로 전부 다 제작이 됐고요. 이 멀바우 나무는 천연 방부목이라고도 불리고, 따로 이제 방부 처리를 안 해도 뭐 곰팡이나 썩음 등 이제 자연 저항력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속성은 50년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다른 캠핑카에 들어간 목재랑은 다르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가전제품 설명 전에 이렇게 일단 발판 확장한 걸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접혀 있었는데 이 발판을 이렇게 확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실 수 있을 만한 넓은 침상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이 조리대는 도메틱사 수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밑으로 청수 오수통, 앞에 선반, 그리고 전자레인지, 옆으로는 약 100리터급 냉장 냉동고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선반 상판, 싱크대 상판 역시도 이렇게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리대가 슬라이딩 방식이기 때문에 이 조리대가 여기 접혀져 있는 발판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은 운전석, 조수석 뒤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기고요. 뭐 수납도 할 수 있지만 legroom을 이렇게 끝까지 밀어서 사용을 하시면서 이제 장거리 운행간에 이제 피로감을 좀 덜을 수 있게끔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legroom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슬라이딩 조리대 채택을 하였습니다. 뒤로 순정 상태 그대로 이제 끝까지 다 올 수가 있고요. 그 뒤로도 아직도 이만큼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텐트 몇 동 실어도 무난한 그런 공간입니다. 운전석, 조수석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직도 신차 냄새가 좀 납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직도 비닐 제거가 안 된 부분이 있을 정도로 그렇게 뭐 신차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나 뭐 내장재 어디 하나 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뭐 깨끗한 상태입니다. 키로수 지금 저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키로수 정확히 20,452km입니다. 20,452km고요. 이 차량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핸들 열선, 액티브 에코, 그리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도 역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겨울철에 꼭 필요한 사륜 구동 모델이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오디오, 그리고 그 위에 블랙박스, 상시 전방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룸미러 타입이고요. 운전대 위로는 이렇게 HUD, Head-Up Display라고 하죠. 그 운전 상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HUD가 달려 있고요. 필러 부분이랑 여기 선 바이저까지 전부 다 이렇게 엠보싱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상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할 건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아마 설명을 놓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만큼 많은 작업이 들어간 차량이고 많은 비용이 소모가 된 차량입니다. 제가 작업 내용은 상세 설명에 이제 글로 다 남겨 드릴 거고 자막으로도 달아 드릴 테니까 그거 이제 꼼꼼하게 한번 잘 읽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차량 가격만 뭐 밴으로 만든 차량도 아니고 차량 가격만 3천만 원이 넘는 차량으로 이제 개조가 된 모델이고 키로수가 이제 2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한 19년식 차량. 시세 좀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천만 원 이상 아마 예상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저희가 이 차량 이제 신년이기도 하고 저희가 차량 금액, 부대 비용, 취등록세 모든 비용 포함한 금액 3,890만 원에 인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이고 이제 다른 차량도 비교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 금액 없는 3,890만 원이고요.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업데이트되고 있는 매물이 거의 뭐 하루 이틀 간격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이 꼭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